이번 이템은요, 바로 이 아이템인데요.
오.
남성분들이 굉장히 호기심을 가질 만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특히 또 저같이 활동적인 여성분들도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은데요. 어, 올가을 산책과 나들이를 책임져줄 플레이템 투 휠 전동보드입니다. 네, 저희 딘딘 씨가 어디 가셨죠? 아, 진부하죠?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나왔죠?
진부.
한 바퀴 돌죠?
뭐 좀 보여줘? 자, 터, 여기서 여기 턴.
와우.
와우! 속도 위반입니다.
거의, 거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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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었어.
잘 타네.
자세가.
오늘 처음 타봤습니다.
아, 진짜.
어,
네.
많은 분들이 탈 수 있는 <laughs> 투 휠 전동보드인데요. 각종 예능 프로그램 속에서 스타들이 참 많이 쓰는 플레이템이었습니다.
음.
네.
예능 프로그램 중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에릭남 씨와 솔라 씨가 데이트하면서 이걸 탔던 장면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데요.
오.
무한도전에서도 정준하 씨가 사이버틱하게 무대에서 활용한 그게 바로 이 전동보드입니다.
음.
음,
딘딘 씨가 이 전동보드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고 들었어요.
네. 제 잇템쇼 하면서 맨날 뭐 남성분들 거를 사실 주로 다룰 일이 없었는데
그쵸.
음.
이게 자이로드론 제트 원 제품인데 색상이 일단 뭐 민트, 파랑, 빨강, 뭐 블랙도 있고 그레이도 있고 한데 자이로드론은 국내 기업인데 생산 라인도 국내에 있고 주행 성능도 상당히 좋고 기존 속도 오버되면 계속 소리도 내주고 안정성도 인정받아서 네, 전동 휠 시장에서 상당히 명품 투 휠 전동보드로 입지를 굳혔다고 합니다. 네.
어, 딘딘 씨도 인정한 이템인데요. 최근에 투 휠 전동보드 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제가 요새 그냥 한강을 자, 한강을 가끔씩 나가면은
그렇죠. 네, 현장 조사하러.
그러니까 많이들 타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확실히 몇 년 새에 야외에서 뭐 놀거나 즐길 거리를 찾는 사람들의 수요가 급격히 늘어가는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을 위한 제품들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처음 타도 쉽게 익숙해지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위험한 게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요?
음.
일단 타면서 반드시 팔하고 무릎 보호대를 착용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자동 수평 기능이 있어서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만 올라가셔야 되고 또 최고 속도가 십 킬로미터까지인데 십 킬로미터 아까 제가 막 탈 때 이렇게 막 삐삐 소리 나잖아요. 그게
진짜 잘 탄다.
오, 속도 위반입니다.
십 킬로미터를 넘어가면 이제 그런 소리가 나니까 네. 그땐 무조건 속도를 줄이셔야 됩니다.
경보음이었구나.
네.
어,
오. 디자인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요. 디테일 같은 거 보면 좀 또 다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밤에 탈 때 사람들이 이제 엘이디 불빛을 봐서 안전하게 탈 수 있고 동력 연결 시스템이라고 해서 평탄치 않은 도로에서는 진동을 이제 방지해주는 기능이 또
오.
어.
우와, 신기하다.
있다고 합니다. 생활 방수도 되니까 언제 어디서든 비가 오든 물이 고여있든 타고 다니셔도 됩니다.
오. 음.
Dance till I die. I'm a hot-headed go machine. Till I fly, I'm gonna make you remember
이거 하나 사고 싶은데 얼마일까요?
음.
이게 투 휠 전동보드 제품만 구매하면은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육십만 원 후반대에 이제 구매할 수 있고, 이 이거 캐리어 이거 요게 요게 있어야 돼.
음, 음. 어, 되게 좋아 보여.
이게
어,
오!
있어야 이게
예뻐,
어,
이게 있어야 이게 이게 간지야.
오! 예뻐, 예뻐.
이게 공항에 이렇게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이게 이게 간지야.
아, 이게 맞아, 맞아.
그런 다음에 딱 들어가가지고 이제 면세 돌 때 이거 딱 하고 가면 또 이게 멋있는 거야.
하고 하고 넣고.
근데 아, 그쵸.
시간도 아끼고 면세 딱 돌 때.
오.
오, 면세를 이렇게 딱 도는
잘해.
아, 학교 늦었어.
거죠.
학교 늦었어.
어.
아, 어, 다행히 지각 아니다. 어, 어, 나 왔다.
어, 띵동댕동.
잘하네.
근데 이것까지 하게 되면은 이제 칠십만 원 후반대.
가격이 꽤 나가네요. 칠십만 원 후반대면.
공식 홈페이지에서 세일 찬스가 있는데 그때 이제 잘 확인하고 사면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혜연 씨, 이런 전동보드 여자분들도 꽤 많이 즐기지 않나요?
음. 음. 어, 맞아요. 저도 제 친구들도 타는 거 많이 봤어요. 근데 처음에 탈 땐 되게 어렵게 느껴지는데 막상 타보면은 뭐 진동을 뭐 방지해주는 뭐 그런
어.
맞아, 맞아.
기능도 있고 뭐 오르막을 오를 때 조금 쉽게 오를 수 있게 해주는 뭐 기능이라든지.
오르막도 오를 수 있구나.
네, 그리고 말씀하셨다시피 이 전용 케이스가 여게 또 멋 아니겠습니까?
맞아, 맞아.
이렇게 딱 같이 다니면은 이제 보관하거나 이동할 때 되게 센스 있어 보이고 되게 얼리 어답터 같은 그런 느낌?
어.
음,
그런 느낌 줄 수 있으면서 굉장히 실용적일 것 같아요.
이거 보면서 드는 생각이 그 남녀가 데이트할 때 커플 자전거라든지
어, 맞아.
아, 너무 싫은데.
인라인 스케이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약간 좀 개인 플레이가 될 수가 없잖아요.
풀 자전거. 그쵸.
서로 약간 좀 협력을 해서 해야 되는데 약간 이거는 각자 서로 잘만 타고 이러면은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퍼스널 모빌리티 시대가 왔다고도 표현을 많이 하고 있죠.
음.
퍼스널 모빌리티는 최첨단 기술이 동원된 소형 개인 이동수단을 말하는데
음.
어,
이런 제품들의 판매량이 일 년 만에 최대 열 배가량 늘었다고 합니다.
그치.
정말 세상도 날로 진화하고 있지만 저희 잇템쇼도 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요, 그럼요.
업그레이드가 많이 돼가고 있는데요.
음.
이제는 보드까지 이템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야, 진짜 오천구백오십구에는 제트기 오겠다.
제트기.
<laughs> 오구오구에는
스텔라, 막
어...
어.
스텔기 막 이런 거.
<laughs> 저희는 다음 주도 기대하면서 구호 외치면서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딘딘 씨, 딘딘 씨, 아, 딘딘 씨를 한 바퀴 도시면서 인사하세요.
아, 네네네.
네네네. 자, 구호 한번 외쳐볼게요. 사, 삼, 이, 텐쇼!
사, 삼, 이, 텐션!